안녕하십니까. 전기기사 정규기초반 전력 복습 여섯 번째 강의 6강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장 나갔죠? 5장에 이제 고장 해석에서 첫 번째 단락관계에서 공식이 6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퍼센트 임피던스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용량을 안 주면 퍼센트 임피던스는 E에다가 I 곱하기 Z. 그래서 이렇게 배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압 강하는 그쵸? 10V제곱 P자. 그래서 P자 달라. 10V 자식아, 그죠? 이렇게 배웠고, 단지 여기서는 P는 KV가 기준이고 V는 킬로볼트가 기준이다라고 했었고요. 두 번째가 단락전류가 있었죠. 단락전류는 <clears throat> 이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가 단락 퍼센트 임피던스를 주고 단락전류 구하라 그러면 퍼센트 임피던스에 100에다가 정격전류 I가 되는 거고, 두 번째 퍼센트 임피던스를 안 주고 단락전류 구하라 그러면 IS는 임피던스분의 전압 E, I는 R분의 V. 그래서 얘는 오음법이라고 하는 거고 얘는 퍼센트법으로 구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아니면 이 단락전류가 너무 크니까 단락전류를 좀 작게 해준 게 한류 리액터가 있었죠. 그래서 한류 리액터라는 것은 목적이 뭐였죠? 그렇죠. 단락전류를 제한한다. 단락전류를 줄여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세 번째 차단 용량이 있었어요. 단락 용량이죠. 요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퍼센트 임피던스를 주고 차단 용량 구하라 그러면 퍼센트 임피던스의 100의 P가 되는 거고, 근데 만약에 안 주고 차단 용량 구하라 그러면 루트 3 곱하기 정격 전압 곱하기 정격 차단 전류가 되는데 일명 단락 전류죠. 그러면 차단기 용량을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두 가지가 있다. 단락전류하고 용량인데 어떤 용량? 전원측에서 용량, 전원측 용량이란 거 공급측 용량, 전원측 용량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단락전류, 용량, 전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공식 3개를, 6개를 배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대칭 좌표법을 배웠어요. 그죠? 대칭 좌표법. <clears throat> 목이 갈갈합니다. 미세먼지가 많아서. 두 번째 대칭 좌표법에서는 첫 번째 영상전류, 정상전류, 역상전류, 그죠? 요거, 요거. 그래서 요건 3분의 1씩 나눠 가진다 그랬죠? 하나를 <clears throat> 세 놈이 나눠 가지니까 3분의 1이고 IA 플러스 IB 플러스 IC가 되고, 그죠?
IA의 A의 IB, A 제곱의 IC, 그 다음에 IA 플러스 A 제곱의 IB에다가 A의 IC. 물론 회로 이론에서 이건 하긴 해요. 그죠? 그래서 영상전류, 정상전류, 역상전류, 그죠? 0, 1, 2. 이렇게 해서 정상, 영상, 정상, 역상인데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영상이랑 원래 A나 A제곱이 위상이죠. 그죠? 위상인데 영상은 없다 그랬죠? 없으니까 A나 A제곱이 없잖아. 아, 없으니까 무슨 분? 영상분. 자, 정상이죠. 그러니까 정상분이가 우리가 쓰고 있는 게 정상분이에요. 그 다음에 A의 1승이죠. A의 1승이 A죠. 그러니까 1승 다음에 2승 나왔죠? 그렇죠? 1승 다음에 2승 나왔으니까 정상적이구나. 정상분. 역상분의 상이 바뀐 거죠? 2승 다음에 1승이죠? 그래서 2승부터 나왔네. 바뀌었네? 정상분에 대해서 뒤집어졌네? 역상분 이렇게 있고요. 크기를 얘기하면 정상분하고 역상분은 같다 그랬고 영상분이 크다 그랬죠? 몇 배? 3배. 그래서 제가 032, 내 친구 032. 그죠? 아니 또 내 친구 02가 몇 명 있다? 3명 있다. 0, 3, 2 이렇게 그랬고, 그래서 정상 임피던스, 역상 임피던스, 영상 임피던스인데 몇 배 크다? 3배 크다. 그래서 영상전류는 다른 말로 또 지락전류다. 그래서 지락전류가 몇 배가 된다? 3배가 된다. 지락전류가 영상전류를 만들기 때문에 3배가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각 사고별 해석 결과를 보게 되면 일선지락일 때, 그죠? 일선지락일 때는 몇 개? 몽땅, 그죠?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 그 다음에 선간단락 또는 이선단락이죠. 선이 두 개니까 두 개, 영상 빼고 정상분하고 역상분 나타나고 영상분 나타나지 않는다 그랬고, 그 다음에 삼상단락이죠. 삼상단락일 때는 정상분만 나타난다. 역상분도 0이요, 영상분도 0이다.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물론 이거 다 원래 증명을 해야 되죠. 증명해야 되는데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일선지락일 때 몽땅, 선간, 다른 말로 이선이니까 선과 선이니까 이선이잖아요. 영상 빼고 두 개, 정상일 때는 삼상일 때가 정상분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6장에서 중성점 접지를 배웠어요. 그죠? 6장에 우리 송배전 계통의 중성점 접지, 접지 방식은 제가 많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뭐 접지에 대한 목적의 분류를 보게 되면 수십 가지인데 여기서는 중성점도 두 가지가 있어요. 저압 중성점이 있고 변압기 Y결선하면 중성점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저압이 있고 고압, 특고압이 있는데 지금 얘기하는 건 고압이나 특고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통, 송배전 계통의 변압기의 중성점을 접지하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왜 하느냐, 이런 얘기죠. 첫 번째 목적. 목적, 우리 뭐 배웠죠? 그쵸? 일선지락 시 그 전위 상승을 억제한다. 그죠? 그래서 저 이상전압을 억제한다. 이렇게 배웠고, 그 다음에 단절연이 가능하다. 이렇게 배웠죠? 단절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안정도가 우수해진다. 이렇게 배웠고, 안정도가 우수해진다 이렇게 배웠고요. 그 다음에 계전기 동작을 확실하게 한다 이렇게 하고, 세 번째가 이제 소후 리액터에서는 이제 지락 아크를 소멸하고, 그죠? 지락 아크를 소멸하고 전해 상승을 억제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전위 상승을 억제한다, 단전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안정도를 좋게 한다, 계전기 동작을 확실히 한다, 지락 계전기에 빨리 동작한다, 또는 보호 계전기에 빨리 동작한다 이렇게 배웠고요. 두 번째가 접지 종류로 들어가면 바로 그냥 자, 비접지가 있었죠. 비접지 방식은 어떤 거 델타 델타 결선 방식 많이 쓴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옛날에 6.6이라든가 또는 이제 최근에 22, 최근이 아니라 이제 그때 비접지에서 수도권에서 일부 쓰던 거죠. 서울에서 22가 있었죠. 그래서 얘는 어디에 쓴다? 저전압 단거리에서 많이 쓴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저전압 단거리에 쓴다. 그래서 20에서 30kV라는 얘기는 누굴 얘기하는데 얘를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전위 상승이 몇 배? 루트 3배 전위 상승이 발생한다라고 했고요. 지락전류 공식이 어떻게 됐죠? 루트 3에다가 오메가 C V 암페어라는 공식을 이용했죠. 여기서는 C가 대지 정전 용량이라 그랬고, 그죠? 그 다음에 지락전류는 C가 맞는 전류이기 때문에 진상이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C가 마이크로 패럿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승이기 때문에 아무리 전압을 곱해도 지락전류가 크게 나오지 않죠. 그래서 보통 비접지에서 지락전류는 1A 이하가 된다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60년도, 70년도 6.6 쓸 때니까 지금 없죠. 지금은 이제 일본에서만 일부 쓰고 있고요. 야, 일본의 일부가 일본에서는 이제 전보 상태에서 다 쓰고 있고요. 비접지. 세 번째가 뭐냐면 직접 접지가 있어요. 그죠? 직접 접지는 우리나라 1호사라든가 3, 4호에서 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고 있다. 그죠? 그래서 얘 좋은 점은 이제 첫 번째가 일단 직접 접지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유효 접지라고 그랬고요. 얘가 좋은 점, 장점을 얘기하면, 그쵸? 전위 상승 몇 배 이하? 1.3배 이하가 되기 때문에 전위 상승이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변압기에 뭐가 가능하다? 단절연이 가능하다. 변압기에 단계적으로 전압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중성점을 기준해서 그래서 단계적으로 전원을 낮출 수 있다. 따라서 세 번째가 기값이 저렴하다. 그죠? 기값이 저렴하다. 뭐 이렇게 쓸까요? 저렴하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원래 지락전류가 크다 보니까 계전기 동작이 빠르다. 그래서 뭐 신뢰성이 있다. 그랬는데 어떤 계전기 동작이 빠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장점이고요. 단점을 굳이 본다면 지락전류가 매우 크죠. 지락전류 크다고 했으니까 두 번째 그 주변에 유도 장애도 굉장히 크고, 그 지락전류 크니까 빨리 차단을 해야 되죠. 그래서 안정도가 좀 떨어진다. 왜냐면 정전소가 나니까. 정전사고 나면 전기 꺼야 되니까 안정도가 떨어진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 지락전류 얼마나 크니까 주변에 이제 차단기라든가 변압기에 좀 충격이 좀 많이 가해진다. 이 정도. 여기가 이제 우리는 많이 쓴 거고요. 네 번째가 이제 SAW reactor죠. 녹달까요? SAW reactor.
자, 네 번째가 saw reactor 접지였는데요. 일명 이제 피터슨의 P, 코일의 C, PC 접지인데, 요건 이제 옛날에 66선로에 잠깐 쓰다, 66선로에 잠깐 쓰다가 없어진 거고요. 얘 첫 번째가 어떤 걸 이용한 거죠? LC, 그렇죠. 병렬 공진을 이용한 거죠. LC 병렬 공진을 이용해서 지락전류를 알아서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게. 그 좋은 점이 뭐냐면 알아서 사고가 제거되기 때문에 지락에 대해더라도 계속 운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안정도가 좋아진다라고 했어요. 그죠? 안정도가 좋아지는 거고요. 그 따라서 이제 안정도가 좋아, 계속 손실 가능해. 가장 큰 메리트가 이거죠. 그래서 지락전류가 작으니까 유도 장애도 매우 작고요. 그죠? 유도 장애였고. 근데 단점은 그 대신 뭐냐면 전위 상승이 루트 3배 이상이에요. 그래서 가장 크죠. 그래서 최고가 돼요. 물론 아까 직접 접지는 최소가 되는데 얘는 최고가 되고 비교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변압기 단전을 못하죠. 그다음에 단점, 그다음에 다섯 번째 saw reactor 크기는 오메가 L에, 그죠? 3 오메가 C분의 1로 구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변압기의 리액턴스를 주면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래서 만약에 요걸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요거 첫 번째가 오메가 L인데 3 오메가 C분의 1이고 변압기 리액턴스를 3 나누라 그랬죠? 왜 그런 건 변압기 중성점의 리액턴스가 병렬이니까 3 나누면 되고 세대니까 직렬이니까 더해서 넘기면 마이너스가 되고, L은 여기서 L 오메가 넣으면 3 오메가 제곱 C분의 L, 얘는 헨리가 되는 거고, 용량으로 얘기하면 충전 용량이 리액터 용량이니까, 그죠? 그때니까 오메가 CV 제곱이 된다 그러고 KA가 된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 이제 합조도가 있었죠. 합조도에서는 IL과 IC 중에 얘가 더 커야 된다. 그래서 플러스가 나와서 완전 과보상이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임피던스를 따지게 되면 오메가 L하고 3 오메가 C분의 1 중에 누가 더 커야 된다? 그렇죠. 얘가 더 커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럴 때가 얘가 과보상이 되는 거고, 플러스가 돼서 과보상이 된다. 그래서 지락전류가 들어오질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saw reactor에 대한 합조도 정의할 때. 그래서 물론 얘하고 얘가 반대가 나오는 이유가 뭐죠? 전류하고 임피던스는 반비례하죠. 그 부동화가 반대가 나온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saw reactor 공식 구할 때 옴을 줬는지 헨리 줬는지 KV든지 이 공식을 보고 선택하면 된다라고 제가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섯 번째 강의에서 요 정도 정리했고요. 다음에 일곱 번째 강의에는 이제 피대기 쪽, 즉 이상전압이죠. 그쪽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 꼭 열심히 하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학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